오늘은 제가 당뇨병의 원인, 지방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당뇨병이라는 것을 설탕 섭취가 과다했을 때, 즉 당분이 과했을 때 당뇨가 걸린다 라고 하는 일반적인 생각을 해오다가 당뇨병의 원인이 지방독이라는 사실, 이 제목부터 좀 특이합니다. 사실 당뇨병이라는 게 꼭 설탕 섭취를 많이 해야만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당뇨병은 인슐린 저항에 의해서 생겨납니다. 즉 이 인슐린 저항은 근육세포에 쌓인 지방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근육에서 일어나는 이 지방독이 당뇨의 원인이 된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당뇨병을 해결하고 싶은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방 음식 섭취와 기존 체내에 쌓여진 이 지방 자체가 우리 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방을 적당하게 섭취하는 것은 괜찮은데 지방을 과하게 섭취했을 때가 문제가 되죠. 물론 지방이 다 같지는 않습니다. 동물성 지방과 식물성 지방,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구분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포화 지방 같은 경우 인슐린 저하가 많이 일어납니다. 문제는 근육에서 일어나는 이 인슐린 저항이 당뇨병 진단받기 오래전부터 시작한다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이 근육의 인슐린 저항은 고혈당이나 췌장의 베타세포를 파괴시킵니다. 굉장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합병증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지방이 많은 음식을 줄이셔야 된다. 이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표는 당뇨병 진단받기 13년 전부터 공복 혈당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몸은 당뇨라고 하는 질병이 걸리기 10년 전쯤부터 변화가 있습니다. 갑자기 하루아침에 이 병이 걸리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 혈당이 계속해서 많지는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상승되어 왔다는 것을 우리 몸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췌장세포가 그 기능을 정상적으로 하지 못하게 되면 이제 인슐린 생산이 급격하게 이제 떨어지겠죠. 췌장의 베타세포가 정상적으로 인슐린을 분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근육에 지방이 생겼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간은 공복 시 혈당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글루코겐으로부터 혈당을 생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먹었던 음식이 간의 포도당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식사와 식사 사이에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 즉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식사를 하게 되면 이제 간이 이 일을 하지 않아. 이게 정상적인 패턴입니다. 간이 더 이상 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식사를 하게 되면 인슐린 분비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밥을 먹으면 그 당분이 당분이 혈액 속에서 올라가니까 인슐린이 나오겠죠. 근데 간은 그때 이제 더 이상 혈당을 생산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게 이제 정상적인 우리 몸의 패턴이에요. 문제는 간에 지방이 쌓이게 되면 인슐린 저항의 문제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식후에도 혈당이 계속 오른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간의 혈당이 계속 펌프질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췌장은 그 고혈당을 막기 위해서 식사한 당분과 간에서 나오는 그 당분을 막기 위해서 인슐린을 과다 분비시켜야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췌장은 췌장대로 힘들고 간은 간대로 지방이 더 축적이 되는 이 악순환이 반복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당뇨병이 걸리기 전에 근육에 쌓인 지방이 지방간을 만들고 그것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당뇨가 됩니다. 즉 지방 과다 섭취가 문제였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혈당은 계속 오르고 인슐린은 계속 분비되는데요. 췌장은 인슐린을 만들어내서 당뇨 환자가 되는 것을 방지해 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췌장의 베타세포에 쌓여진 지방 때문에 베타세포가 죽게 되면 더 이상 인슐린 생산을 못하게 됩니다. 문제는 인슐린 분비가 저하되면서 혈당 상승을 막지 못하고 혈액 속에 혈당이 올라가면 당뇨병이 되는 거죠. 결국 비만은 인슐린을 과다하게 분비하는 원인을 만들게 됩니다. 이때 병원에서는 인슐린을 더 잘 나오게 주사나 약을 처방하죠. 이 상태가 오래 가면 반드시 합병증이 옵니다. 이 미국 당뇨협회에서는 당뇨병 예방을 위해서 저지방식품, 그 다음 지방 섭취 제한을 추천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보통 막연하게 당뇨병은 설탕을 먹으면 문제가 된다. 물론 문제가 될 수 있으면 이미 당뇨가 생겨서 시간이 지나고 그 단 것이 들어오게 되면 그 인슐린의 췌장의 문제와 인슐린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이렇게 당뇨 환자가 되기까지는 그 원인이 무엇이었다? 네. 설탕보다 오히려 어떻게 보면 당뇨병에 걸린 사람들을 보면요, 이 지방이 더 큰 원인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공감하기 쉬워요. 몸이 마른 사람이 당뇨병에 많이 걸릴까요? 아니면 살이 찐 사람이 많이 걸릴까요? 당연히 살이 찐 사람이 많이 걸립니다. 그 이유가 지방독에 있기 때문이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당뇨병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체중이 많이 나간다면 체중을 줄여주는 순간 당뇨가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지방 섭취 주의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방 섭취를 최대한 적당하게 섭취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당뇨병에서 좀 더 자유롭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 이 부분을 나눠서 특별히 좋은 지방을 잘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인체는 충분한 지방을 공급하게 되면서도 당뇨라는 질병에서 자유롭게 될 수 있다. 이 사실을 꼭 깨닫고요. 이 사실을 꼭 이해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회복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타이밍을 잡으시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